어땠어요?
와우.
야,
와, 진짜.
야.
퓨즈 호흡이 굉장히 기네요.
그러니까요. 와, 여러분들 진짜 잠깐만.
네.
<laughs>
어땠어요? 이렇게 뭔가 저희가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깜짝으로 보여드렸는데 즐거우셨나요?
서프라이즈 멋있죠?
일단
괜찮았어요? 감동 받았어요? 눈물 좀 흘렸어요? 누가 아니요 했는데?
저희가 Bye My Monster와 더 사랑하게 될 거야를 보여드렸는데, Bye My Monster 어떻네요?
누가 아니요 한 거야? 네.
와! 자, 퓨즈 저희가 이제 내일 모레면은 앨범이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맞아.
근데 이제 퓨즈에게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앨범 스토리 필름 공개됐을 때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맞습니다.
온앤오프 앨범 준비하랬더니 영화 찍었다.
와, 또 내가 한 건 했지.
그래서 전 그 필름을 보고 와이엇이 이렇게 쓰러져 있는 그 등 근육을 보면서 와, 이 스토리 필름. 사실 와이엇이 그 스토리 필름을 비롯해 또 이 무대를 위해서 퓨즈들에게 이렇게 또 등 근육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식단과 운동을 했다는 거 박수!
어우, 대단합니다.
진짜.
아, 이 세계관 스토리를 듣고 저희도 이거를 표현하는 게 너무가 기대.
네.
아닐 수도 있는데?
근데 진짜 알아요. 맞아요.
맞긴 해요.
맞아, 맞아.
어떻게 알았어?
뭐라고?
어떻게 알아?
스 뭐라고요?
예.
스만그 맞아. 스만그가 뭐죠?
수만그?
가 뭐죠?
많은 잘 모르겠어요.
숨, 안개,
숨, 안개, 아,
안개.
아,
수만그, 그림자구나.
그림자. 줄인 겁니다.
예, 아직 저 안 끝났는데. 예, 그래서 노래 이름은 뭐냐? Brick, Haze and Shadow.
와!
발음 너무 좋은데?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Brick, 뭐였더라?
헤이즈.
And Shadow.
이게 숨 안 그래요.
네.
스만그. 그래요.
숨 안 그래요.
네, 퓨즈들이 알려준 거 아니에요?
맞아요. 방금.
뭐야? 나는 계속 옆에서 수많은 그림자 이래가지고 뭐가 그림자가 많다 이렇게 생각했죠.
고마워요. 아니 이게 여기 앞에서만 들리면 또 뒤에 있는 퓨즈는 모를 수도 있으니까 한번 체크했었습니다.
아, 오, 역시
예.
체크를 해봤습니다.
배려심 좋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 발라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 멤버들이 최고라고 뽑혔죠. 여태까지 저희가 발라드 부른 것 중에 제일 최고였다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
사실 저는 이 노래에서 효진이 파트 듣고 약간 너무 계속 혼자 들으면서 소름 돋아서 효진이한테도 몇 번이고 얘기했어요.
네. 네.
야, 너 파트 미쳤다. 이거다.
잠깐! 내 파트는요?
저 엔딩이에요.
아니,
잠깐.
발라드 처음이에요, 엔딩.
효진이랑 아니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제가 또 당근에 좀 약하잖아요. 당근.
효진이랑 저랑 같은 파트거든요?
아니 사실
어허.
아, 1절이고 2절이구나.
어허.
저는 그 차이를 느꼈어요.
와우.
1절은 그 일부러 1절이니까 그 감정을 죽였고 2절에서 터뜨렸잖아요.
안 죽였는데?
난
왜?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은 안 되지.
안 죽었어요?
사실 진짜 죽였다고 그래야 돼.
네. 사실 오늘 숙소 와서 다시 한번 집중해서 들어볼게요.
기승전결에 맞게. 네. 그래요.
카톡 할게요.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런 면에서 이번 앨범은 역대급이다.
맞습니다.
와우.
아, 진짜 사실 월요일이 진짜 너무 기다려집니다. 월요일. 네, 퓨처들은 또 오늘 신곡을 들어서 더 뭔가 감질맛 날 것 같지만 <laughs> 그 기다리는 시간을
뭐야? 방금?
꽉 채워질 무대를 계속해서 준비해 놨잖아요.
네.
네, 이제 그거를 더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좀 TMI인데 죄송한데 이거 하면서 초크?
네.
날라갔어요.
그래요?
네, 찾아주세요 한번.
떨어졌어요?
없어요.
이거 초코 안 찾았어?
지금 찾아야 돼요?
잠깐만, 스타일리스트
없어졌어요.
지금
괜찮아요?
초크가 없어졌어요.
너 잃어버려도 돼요?
코너 속의 코너 민균이 초크를 찾아라.
초코를 찾아라.
아니, 우리 콘서트인데 팬미팅 됐어요.
안 보여. 가져가신 분.
아니, 없어요. 괜찮아요.
가져갔죠?
없어요.
안 가져갔어?
괜찮아요.
없는 것 같고요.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끝나고 찾아보도록 하고요.
그거 2층 가져갔어요? 아니에요?
자, 일단 퓨즈들 아직 안 끝났어요.
3층. 아니에요? 알았어.
콘서트가 아직 남았습니다.
맞아요.
자, 다음 무대도 정말 퓨즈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할 곡인 것 같은데, 자, 저희 한번 다음 곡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Let's go.